아직도 힘들게 걸레질하세요? 이제 청소에 대한 고민 말끔히 지워드립니다. 엄마의 마음으로 말끔히 맘스클리너. 대한민국 주부들을 위해 탄생했습니다. 특허받은 신개념 스프레이 밀대 청소기 맘스클리너. 손잡이만 당기면 바로 물 분사. 간편하니까 맘스클리너. 머리카락보다 얇은 초극세사 패드. 힘들이지 않아도 머리카락과 찌든 때가 한 방에. 360도 회전 헤드로 집안 이곳저곳 자유롭게. 가구 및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구석구석 척척. 밀대의 수명을 좌우하는 밀대봉. 스틸 소재로 만든 밀대봉은 일반 밀대와는 차원이 다른 강력함을 선사합니다. 분리형 물통에 소독제나 세제를 함께 넣어보세요. 소독제를 섞어 살균 효과를, 탈취제를 넣어 향기 효과를, 소주를 섞으면 기름때도 싹! 멀티 청소기로 변신! 반드시 액체만 넣어주세요. 확실한 청소 효과 직접 확인해보세요. 대한민국 주부들이 인정하고 세계로 수출하는 맘스클리너. 신개념 청소혁명을 세계 곳곳에 알리고 있습니다. 오직 가족만을 생각하는 엄마의 마음을 담아 위생, 세균, 건강까지 맘스클리너와 함께 즐겁게 청소하세요.